안녕하세요. 5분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자기객관화 그리고 자기수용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객관화라는 개념은 이제 자기인식하고 관계 있는 개념인데요. 사람들은 나를 관찰을 하고 경험을 통해서 나에 대한 어떤 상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셀프 이미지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셀프를 구성하는, 나를 구성하는 이제 내용이 될 수도 있는 것인데, 이러한 자기 인식은 이제 몇 가지 차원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히긴스라는 학자의 자기 차이 이론, 자기 불일치 이론이라는 이론을 빌려오면, 사람들이 나를 평가할 때, 자기를 평가할 때 이제 이상적 자기, 그리고 현실적 자기, 의무적 자기라는 것으로 이제 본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상적 자기와 현실적 자기의 차이에서 어떤 그 불쾌감, 불편함을 느끼고, 또는 이제 현실적 자기나 의무적 자기, 뭐 이런 이제 자기 간의 차이에서 불편감을 느끼고 그 차이를 없애려는 쪽으로 동기화가 된다라는 이제 동기 이론인데요. 이런 이제 이상적 자기, 현실적 자기, 의무적 자기 같은 것이 이제 자기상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사람들은 보통 그 이상적 자기를 실제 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종의 이제 자기애적 성향인데, 프로이트도 얘기를 하기를 이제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애적으로 성장을 한다라고 이제 봤어요. 어린 애기들이 부모님한테 이제 크면서 내가 이제 원하는 걸 부모님들이 다 그때그때 해주는 경험을 하면서 내가 되게 대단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뭐 꿉꿉하면은 기저귀가 갈아지고 배가 고프다고 칭얼거리면 배가 불러지고 이런 경험을 통해서, 근데 자라면서 내가 이제 현실에서 좌절도 겪고 하면서 이제 자기가 객관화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일이 이제 사람들에게는 일어나는데, 한국 문화, 한국의 이제 양육 문화에서 한국의 부모님들은 이제 자녀를 보다 좀 높이 평가를 해주고 좀 오냐오냐 너 잘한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녀들을 평가하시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양육에서 자란 한국 사람들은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능력 있는 사람이다라는 자기상을 가지고 이제 청소년기, 성인기로 넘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자, 물론 이런 그 높은 자기상, 이상적 자기에 초점이 맞춰진 높은 자기상의 장점이 물론 있습니다. 자, 자기 탄력성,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죠.
뭐 부정적인 일을 내가 경험을 했을 때, 뭐 실패를 했을 때, 나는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이제 그런 좌절이나 실패를 이겨내기도 하죠. 자, 그러나 이런 부정적인, 긍정적인 자기상의 단점은 나의 이런 높은 자기상이, 이 나에 대한 높은 기준들이 충족되지 않을 때 굉장히 이제 불안감 또는 우울감으로 다가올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아, 나는 이렇게 대단한 줄 알았는데 왜 자꾸 나는 이렇게 성공을 못하지? 이렇게 내 인생에는 좌절이 많지? 왜 사람들이 나를 안 알아주지? 하면서 불안하고 우울하고 초조하고 이렇게 굉장히 이제 불행을 느끼기 쉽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언젠가는, 특히 이제 한국인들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이제 자기 객관화라는 것이죠. 나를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한번 보는 마음의 습관, 이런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인데, 약간 그 연습 방법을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예를 들면 내가 앞으로라도 이룰 수 있는 것과 앞으로 뭐 시간이 얼만큼 지나도 내가 이거는 이루기 어렵겠다라는 것을 나누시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저는 이제 키가 별로 안 큽니다. 화면으로만 보셔서 모르실 텐데 170이 안 돼요. 근데 제가 이제 나이가 50인데 키가 크겠습니까? 안 크겠죠. 이것은 객관화 이전에 수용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나는 안 크겠구나. 이번 생은 이 키로 살아야 되는구나. 이게 오는 겁니다. 이것이 키뿐만이 아니라 키로 말씀을 드렸지만 뭐 재산이라든지 내 능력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람이 태어난 타고난 능력이 있고 내가 능력을 개발할 시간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점을 봤을 때 내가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나의 어떤 한계, 이걸 분명히 내가 아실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자기 수용, 자기 그 객관화는 포기가 아닙니다. 포기가 아니라 거기부터 시작하시는 거죠. 나는 170 못 넘지만 키는 더 이상 안 크지만 이 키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자. 여기가 이제 자기.